롤의 정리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함수 fx가 상수함수일 경우에는
싫어?
열린 구간
와.
a, b에 속하는 모든 c에 대하여 f'(c가 0입니다.
너무 너무 커.
그리고 상수함수가 아닌 경우
우리 팀 레벨 낮아가지고 존나 약한데.
Fx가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고
이거 자시안 백도 이거 못 이기면 안 돼. 이거 다 뒤져?
FA와 FB가 같으므로 x가 c일 때에서
사랑해.
가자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최대값과
자시안 맞다.
최소값을 <clears throat> 갖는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X가 C에서 최대값을 가질 때
그란 돈 못 버티면 누가 버텨?
이거를 만족시키는 임의의 h에 대하여 fc 플러스 h가 fc <clears throat> 보다 작거나 같다 이므로 limit h가 0의 자극한으로 갈 때
아, 나 91 떴어. 아,
h분의 fc 플러스 h 마이너스 fc가 0보다 크거나 같고 limit h가 0의 우극한에서 0으로 갈 때 h분의 fc
아쉽긴 해.
플러스 h 마이너스 fc가 0보다 작거나 같음으로 그러므로 한편
야, 7분 남았는데.
함수 fx는 x가 c에서 미분 가능하므로
플러스 했어.
x가 c에서의
우리
좌극한, 우극한이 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기역, 니은에서 0보다 크거나 같은 이것 limit 이것과 좌극한과 우극한
잠깐만, 이거 랜턴도 2807.
같음으로
근데 이거 엄청 빨리 뛰는데?
f prime c가
어, 아니 날부지?
그치 그치.
limit
야, 도경 조용히 하자.
h가 0일 때 h분의 f
증명.
오, 벌레.
c 플러스 h 마이너스
벌인데?
아, 이게 못하니까 좋은 거 아니야 이거?
fc가 0이 됩니다.
야, 진짜 벌이야. 꿀벌.
그리고 x가 c에서 최소값을 가질 때는
아, 글로 갔나 보다. 아까처럼. 오늘 밤도
아까 위에서 보여줬던 방법으로 f prime
어, 내가 너 특별 초대해줄게. 정말요? 지금 온라인 켜져 있는 사람 다 초대해 지금.
c가 0임을 보일 수
수영 초대 좋다 이거. 그래 안 해줘.
있습니다.
아, 초대 잘할 거야. 초대하면 해줘라 이거. 아, 사람 없어 지금.
아까 최소값과 최소값을 가질 때
이거 1대1 레이트 가능?
f prime
웃긴다 진짜.
c가 0인 c가 열린 구간 a, b에 적어도 <clears throat> 하나 존재합니다.
사람
그리고 평균값 정리
여긴 엄청 많고 여긴 조금. 되게 잘 찾아야 돼. 위치가 그렇게
증명을 해보면
엄청
함수
야, 걷는 되냐?
y는 fx 그래프 위에 두 점 a, f a와
아슬아슬하게 나도 10명 있어도 깼는데. 아, 희생하기 싫으니까 나갈게. 그래, 나가야 돼.
f b를 지나는
아씨, 내일 3분 남았는데. 아,
직선의 직방을
참. 내가 빠르겠지.
y는 gx라 하면
너 어디야?
<clears throat> 그래프를
아, 나는 갤러리 걔네 폰이야.
대충
아, 눈 가니까 존나 힘들어 진짜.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가 A, 여기가 B, 이렇게 해서 y는 fx 그래프를 그려주고 여기랑 여기를 이은 직선의 방정식을 y는 gx라 하면
짜증나. 아, 21은 뭐야? 아,
gx는
21이면 사람 아니지 않아 이거?
이렇게 만들고
넌 내일부터 진짜야.
이렇게 만들고 <clears throat> 이때
어, 뉴욕 간다. 나 진짜. 사람이 개많네. 나 살아있네.
h x가 fx 마이너스 g x라
백형 너 내일 흥숙 간다고?
하면
내일 흥숙 간다고? 네? 어, 아니.
함수
몰라. 아, 그러니까 아직 잘 모르겠어. 꼴리면 가고 안 꼴리면 안 가고.
h x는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a, b에서 미분 가능 a 하며 HA가 H B랑 같아서 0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씨.
롤의 정리에 의하여 H prime C가 0인
내 거 몰래 가고 있었어. 3초부터 3초. 좀 아쉬워.
C가
진짜 아쉬워.
열린 구간 A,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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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가. 중앙 쪽으로 가자.
B에서의 적어도
너는 이거 큰 길이면 90도 가는.
하나 존재한다라고 할 수 있다.
야, 60이 최대야?
이때 <clears throat> H prime C가 F prime C랑 같으므로 F prime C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FB 마이너스 F A가 0 이므로
야야야. 성훈이 가래. 막승훈. 아, 너 일로 와, 빨리 와. 너 폰 두고 가.
B 마이너스 A 분의 FB 마이너스 FA
네 핸드폰 두고 가.
F prime C 인 C가
너 로비잖아.
열린 구간 A, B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